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삼 일입니다. 수리취나무를 채취해서 여러분들께 판매하고 예약을 받는 시기가 요즘인데요. 어제부터 많은 양이 여러분들 주소지로 발송되었습니다. 수리취나물은 떡 재료입니다. 이어서 보시는 것은 올 봄에 심어서 수리취나무를 재배를 하는 모습을 영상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. 이 방식은 두 줄 심기로 재배를 하고 있고요. 수리취나물은 두 줄 재배 방식, 한 줄 재배 방식 등으로 농법을 응용해서 알맞게 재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수리취나물 봄철 재배 이 상품은 여름철에 수확을 한번 하고 가을철에 두 번째 수확을 하게 되겠습니다. 이 수리취나물 재배 방법은 여러분들께서 보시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수리취나물 재배 지역을 살펴보고 오는 길에 작약꽃이 피어있는 작약밭을 잠시 다녀왔습니다. 이 작약꽃은 우리가 재배하는 작약은 아닙니다. 다른 농가에서 심어서 재배를 하는 건데요. 꽃이 너무 아름다워서 그냥 지나칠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영상으로 소개를 해보고 있습니다. 이렇게 아름다운 작약꽃을 보시고 기분 나빠하거나 화내실 분 있으실까 모르겠어요. 참 보기 좋습니다. 이른 아침에 살짝 이슬방울이 맺혀 있는 것을 근접 촬영해 봤는데요. 오후에 찍는 사진보다는 지금처럼 아침에 찍게 되면은 더 싱싱하게 영상을 담을 수가 있고 사진도 찍게 됩니다. 우리는 살아가면서 기회가 있어요. 그 기회는 오늘 꽃을 보시는 것처럼 아름답게 피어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고 꽃이 진 모습을 볼 수 있는 그런 때가 있습니다. 그리고 꽃봉오리가 피어나고 꽃이 개화하기 전의 모습을 또 볼 수가 있는데요. 그 때가 지나면 다시 볼 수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. 작약의 꽃은 아름답습니다. 정말 환상적이고 멋지다고 할 수 있을 정도로 그 모습이 화려합니다. 그런데 이 작약은 아름답기는 해도 향이 없어요. 이 아름다운 작약이 향이 좋다면 이름을 작약이라고 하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. 장미를 보고 말하기는 어, 향 좋고 꽃 아름답고 그렇다고 그러잖아요. 그런데 줄기에 가시가 있어요. 그런데 이 작약꽃은 꽃은 아름답고 줄기에 가시는 없지만 또 향도 없는 아름다운 꽃입니다. 그냥 농사를 하거나 농업 관련 일을 하시는 분들은 다른 사람들이 지어놓은 농장에 들어가 사진을 찍거나 영상을 찍는 경우가 극히 드물다고 볼 수 있어요. 그런데 이 사람은 그렇지 않습니다.
참 보기 좋은 꽃을 보고 다시 수리취 나물 재배 구역으로 이동을 합니다. 싱싱하게 자라고 있는 이 수리취 나물은 채취를 해서 여러분들 주소지로 보내드리게 되는데요. 이 수리취는 오월 중하순서부터 예약을 받아서 여러분들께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이 수리취 나물은 택배로 생나물을 채취해서 보내는 방법과 삶아서 데친 후 냉동한 상품을 여러분들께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우리 전통 떡재료로 인기가 있는 수리취 나물이 필요하신 경우 아래의 전화번호로 문자나 전화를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는 홍천 e신선 농장입니다.